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유엔이 이미 5개월 전 한국의 캄보디아 사태를 경고했다. 유엔이 이미 5개월 전에 한국의 캄보디아 범죄를 경고했다. 긴급조치가 필요하다는 내용을 전달했다. 5월에 특별보고관 3명의 공동성명으로, 유엔 특별보고관 3명의 공동성명으로 캄보디아 사태, 캄보디아의 사람 납치라든가 살해, 고문 등등에 대해서 경고를 했다는 뉴스가 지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느 날 갑자기 터진 것이 아니고 이미 오래전부터 캄보디아 이 범죄 문제가 공론화됐고, 이거를 유엔조차도 벌써 인지하고 그리고 각국에 경고음을 날린 겁니다. 자, 5월이라고 한다면 바로 윤석열 대통령은 이미 파면이 된 상태고, 국정을 민주당이 사실상 좌지우지하고 있던 때고요. 또 2월 3일 날 이재명은 바로 또 대통령의 직을 수행했기 때문에 이 정부가 책임을 져야 된다고 봐야 되는 거죠. 이재명은 적어도 말이죠, 이 캄보디아 사태를 보고를 받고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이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국민들한테 일깨우고, 그리고 당시 캄보디아에 가 있던 우리 국민을 구호하고 또 구조하는데 전력을 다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벌써 5개월이 지나도록 이재명 정부는 무엇을 했느냐는 거죠. 이건 심각한 문제입니다. 국가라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이 국민의 생명 보호입니다. 그리고 재산을 보호하고 자유를 보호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국가가 있는 겁니다. 다른 건 필요 없어요. 나머지는 그냥 국민이 알아서 하면 돼. 국민의 삶에 국가가 일일이 개입하는 것도 좋은 게 아니에요. 국가는 그냥 하나의 울타리가 돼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울타리가 뭐예요? 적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는 거죠. 나라를 지키는 거죠. 이게 국방과 외교입니다. 그리고 안에서 또 무질서해지면 안 되겠죠. 그걸 지키는 것이 바로, 질서를 지키는 것이 바로 법치입니다. 그러니까 밖에서부터 우리 국민과 나라를 지키고 안으로부터 우리 국민과 나라를 지키고, 이게 대통령이 하는 가장 큰 역할이거든요. 그런데 우리 국민이 지금 그것도 한두 명도 아니고 지금 있는 것만 해도 1,000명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소재가 밝혀지지 않은 것도 80명 정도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 1,000명이 왜 도대체 지금 범죄 단지에 들어가 있냐는 거죠. 여기서 1000명이라는 건요, 정상적으로 가서 사업하고 활동하는 사람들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 말고 지금 범죄 단지에 들어있는 것으로 보이는 사람이 1000명 정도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80여 명은 지금 연락이 두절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22살 경북 예천 학생뿐만 아니라 이번에 30대 여성이 죽은 채 시체로 발견됐습니다. 이 여성은 원래 모집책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모집책이 뭡니까 지금? 캄보디아에서 이 사태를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 보이스피싱이 벌써 문제가 된 것이 10년도 더 됐어요. 보이스피싱 다음에 그것이 처음에는 보이스피싱이었다가 다음에 문자 피싱, 그 다음에 또 리딩방 피싱, 그 다음에 뭐 romance scam 피싱, 하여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변환되면서 모습을 바꾸면서 계속해서 우리나라 돈을 빨아들이고 있는데, 그 우리나라 사람이 빨린 그 돈이 4조 내지 5조로 얼마 전까지 추산됐는데 아마 그것도 넘었을 거예요. 어마어마한 돈을 우리 국민들이 빨렸다는 걸 사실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보이스피싱 당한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100명 모아놓고 보이스피싱 당한 사람 손들어 그러면 아마 대여섯 명 들을걸요. 지금 그 정도로 난리가 났습니다. 그것이 보이싱이든 리딩방 피싱이든 뭐 문자 피싱이든 하여튼 간에 지금 그것이 거대한 범죄 조직의 범죄 수법이 됐다 이 말이야. 근데 그게 바로 중국인들이 거의 하는데, 중국에만 그런 조직이 있는 게 아니라 중국에서 또 단속이 강하다 그러니까 그게 캄보디아 같은 데로 가가지고 거기에 범죄 조직, 범죄 단지를 만드는 거야. 범죄 단지를 만들고 그 안에서 이제 수개놈들이 있고 그 다음에 한국인들을 끌어들인 거예요. 왜냐, 한국인들을 상대로 사기를 치다 보니까 한국말을 할 줄 아는 사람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고수익 그런 어떤 직장이 있다. 그래서 뭐 800만 원 주겠다, 1000만 원 주겠다, 1500만 원 주겠다 하고 우리나라 사람들을 끌어들여서 범죄에 이용한 겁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 중요한 겁니다. 그런 끌어들이는 역할, 모집책 역할, 이걸 한국 놈들이 했다는 거지. 이번에 경북 예천에서 죽은 학생도 그 선배 대학생에 의해서 그 모집돼 가지고 캄보디아 한 겁니다. 근데 뭐 관광 간다고 그러고 뭐 어쩌고 그건 다 그냥 한 말이고, 지금 대학생들이 갔다가 범죄 조직에 지금 억류돼 있는, 감금돼 있는 애들은 취직 자리에 있다, 고수익 취직 자리에 있다, 여기 속아가지고 간 게 거의 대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1000명 이상이 있다. 국정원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80명 정도는 아예 지금 연락 두절이다, 이런 얘기인데, 이거를 갖다가 그러면 도대체가 왜 지금까지도 그 구출을 못하고 내지는 이 상황을 갖다가 정확하게 인지하고 파악하고 그에 대한 대처를 못했냐는 거죠. 이거는 이재명 정부 책임이다. 더군다나 유엔에서 경고했다는 얘기까지 나오니까 유엔에서 경고할 정도면 아무래도 이 경고가 우리 경찰이라든가 국정원이라든가 다 이게 또 우리 외교부라든가 다 왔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적어도 이재명은 들어서자마자 적어도 6월 정도 아니면 7월이라도 태스크포스를 만들고 그리고 국정원이든 경찰이든 외교부든 뭐 행정부든 하여튼 뭐 검찰이든 전부 나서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하나의 TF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 TF장을 국무총리가 할 수도 있고, 꼭 필요하다면 대통령이 그 TF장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 캄보디아 사태 해결을 위한 TF 딱 하고, 그 다음에 모든 정보기관을 총동원해서 필요하다면 미국 정보기관에도 도움을 청하고 당연히 캄보디아에도 도움을 청하고 이렇게 해서 사태를 갖다 딱 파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실태를 정확하게 이제 알아야죠. 어떻게 되는 거냐, 이게 왜 갔느냐, 몇 명이 가 있느냐. 그 다음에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사실은 한국인들의 범죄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캄보디아 사람이라든지 중국 사람들만 지금 범죄를 저지른 게 아니라 지금 한국인들이 한국인들을 속이기 위해서 그 범죄 조직에 들어간 놈도 있단 말이죠. 그런 실태를 정확히 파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쓰면 돼요. 캄보디아 간 사람들 다 지금 파악할 수 있거든요. 올해 나간 사람들 다 알 수 있잖아요. 나가면은 다 그게 다 등록이 되는 거니까 외교부에 통해가지고 다 나가지, 뭐 여권 갖고 나가고 다 그러는 거지, 또 비자 받고 나가는 거지, 뭐 그냥 몰래 뭐 밀항합니까? 다 할 수 있잖아요. 공항을 통해서만도 캄보디아 간 사람 뭐 대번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 캄보디아 나간 사람의 지금 인적사항을 딱딱 우리가 먼저 구한 다음에 그 중에서도 젊은 사람들, 특히 관광 목적으로 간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 특히 갔다가 안 돌아오는 사람들, 뭐 이렇게 갖고 파악하면 금방 파악하잖아요. 몇 명이 나갔으며 언제 언제 몇 명이 나갔고 몇 명은 갔다 돌아왔고 지금 안 돌아온 사람들이 얼마나 되고 이 사람들이 지금 불법 체류하는 건지 아니면 지금 합법적으로 체류하는 건지 다 파악이 가능하잖아. 그 하루면 파악하겠네. 응? 캄보디아에 올해 아니면 작년에 몇 사람이 나갔느냐, 나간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 아니냐, 무슨 목적으로 나갔느냐, 돌아왔느냐 안 돌아왔느냐, 지금 얼마나 그 파악이 쉬워요. 그러면 딱 TF만 딱 수당이 있어가지고 나면 딱딱딱 시켜가지고서 파악해가지고서 그런 다음에 이 사람의 지금 이 사람 어딨냐, 이 사람 어딨냐 다 알아보면은 이제 전화도 해보고 하면은 연락되는 사람은 연락되는 대로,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대로, 안 되면 왜 안 되느냐, 이 안 되는 사람의 소재를 파악하라. 얼마든지. 그러니까 나라가 나섰더라면은 이와 같이 젊은 사람이 지금 이번에 22살 그 학생도 죽지 않았습니까? 그런 사태를 막을 수 있었다. 그런 사태를 막기 위해서 바로 그렇게 유엔에서 경고를 때린 겁니다. 유엔에서는 경고를 왜 때렸겠습니까? 각 나라에 경고를 때려줬다는 거 아니에요, 유엔에서. 각 때려줬는데도 불구하고 그 경고를 갖다 무시하고 그에 대처를 하지 못하다가 소중한 국민의 생명을 잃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건 경악할 일이죠.
유엔에서 벌써 5개월 전에 우리나라에 경고를 때렸는데 우리가 이와 같이 대처를 못했다는 거는 이거는 외교 무능을 말하는 거고 외교 빵점이라는 걸 말하는 겁니다. 뭘 잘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재명이가 도대체가. 자, 그래서 결국은 만약에 정말 아무런 잘못도 없이 순수한 피해자 이런 사람들은 말이죠, 나중에 나라에 대해서 이거 전부 다 손해배상 청구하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리고 또 하나 말하고 싶은 것은 지금 거기 나가 있는 놈들 중에서도 범죄 조직에 가담하고 스스로 말이죠. 그래서 이 우리나라 사람들을 상대로 해가지고서 범죄를 저지르는 놈들, 이놈들에 대해서는 가차없이 말이죠, 모두 수사해가지고서 처벌해야 된다는 점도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뭐 안 들어오겠다라고 버팅거리는 놈이 있다는데 모든 수단을 강구해가지고서 잡아와야 됩니다. 안 들어온다 하더라도 다 잡아다가 그야말로 우리 같은 국민을 상대로 해서 사기치고 말이죠, 납치하고 고문하고 감금하고 살인하고 이 자들은 그야말로 법정 최고에 처해야 된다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자, 이재명 어쨌든 간에 지금 유엔의 그런 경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갖다가 그야말로 지금까지도 제대로 대처하지 못한 거는 이재명 외교의 무능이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의견을 주시고요. 강신업TV입니다.